안녕하세요, 두하. 오늘은 드디어 하노이 쌀국수를 먹으러 갑니다. 호치민도 쌀국수가 있고요, 하노이도 쌀국수가 있는데 두 지역이 쌀국수가 굉장히 틀립니다. 찍어 먹는 소스부터 그리고 들어가는 음식, 그리고 들어가는 야채도 상당히 많이 틀리거든요. 전에 제가 하노이 와서 먹었던 쌀국수는 백종원님이 갔던 쌀국수 집이었는데 저한테는 그렇게 임팩트가 있진 않았어요. 근데 오늘은 현지인이 추천하고 현지인이 많이 가는 그런 쌀국수 집에 가려고 합니다. 근데 재료 소진이 빠르면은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된다고 그래서 지금 빨리 서두르긴 했는데 확실히 이게 직원분도 여자분이다 보니까 지금 일곱 시쯤에 제가 이제 좀 알람으로 깨운 것 같은데 지금 여덟 시 반인데 지금 여기 하노이 지리가 이게 일방통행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제도 엄청 많이 헤맸거든요. 엄청 많이 헤매가지고 결국엔 가고 싶은 식당을 못 갔는데, 아, 오늘은 뭐 갈 수 있겠죠. 가야 되는데 <laughs> 왜 아직도 안 내려오는 거야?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언제 밥 먹어요? 배고파요. 지금 여덟 시 삼십칠 분. 지금 가요? 지금 가요? 네, 가요, 가요. 아, 배고파. 배고파. 전에 왔던, 제가 갔던 식당이랑 완전 틀리고 여기는 퍼무이라고 십이라고 매꿀뚱에 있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어, 여, 여기는 맛집 포스가 나는데, 오, 맛있겠다. 맛있어, 맛있어. 안에, 네네, 여기, 여기. 어, 좋다. 여기 보면은 메뉴가 이렇게 쫙 있네. 바닥에 메뉴가 있구나. 저는 기본으로, 기본.
Ủa?
기본. 펫 다이남.
Phở tái nạm hả?
이게 제일 기본이잖아요.
Ừ. Chị ơi, cho em một cái uh, à, tái nạm với một cái uh, chừ. À, sao giờ cho em một cái tái chín. Một tái chín, một tái Dạ, dạ.
여기 계란 안 먹어요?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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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가, 어, 찐, 찐, 찐가, 못, 찐, 찐가.
Trứng gà hả? Chị ơi, chị ơi, cho em thêm một trứng gà nữa, trứng gà cái chén riêng á.
어, 하노이는 호치민이랑 틀리게 찐가, 찐 해주잖아요.
Ồ đúng rồi, em biết.
어, 어, 여기 보니까 소스가 진짜 많이 틀려요. 우선은 고추가 크게 빨갛고 여기 지금 마늘종. 하노이는 이거 진짜 많이 넣어요. 그리고 이 소스는 조금 시큼하고 시큼한 그런 소스예요.
Nhìn ngon quá nhỉ.
네.
Thấy
Tại vì Hồ Chí Minh thì không có cái này.
có nhưng mà nhìn
Phở Hồ Chí Minh khác, phở Hà Nội khác.
음, 어, 배고파, 배고파. 감사합니다. 여기 어 좋네요, 좋아. 와, 어, 꺼,
Cái này tái nạo nước chị. À, tái chín hả? À, cái này của, của, của em của em. À, dạ.
có thêm hành tây, hành tây và hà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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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á.
À, cho em thêm hành hành tây với lá được không? Hành lá được không ạ? Hành tây với hành lá được cho em xin thêm.
여기는 확실히 고수가 있어요. 고수가. 호치민은 고수 별로 없고, 그리고 파, 그다음에 여기는 숙주가 없어요. 숙주가. 숙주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숙주가 숙주가 없어요. 숙주가 없고 고수랑 쪽파하고 양파, 양파 이렇게. 이게 하노이식이에요. 이게 하노이식. 이렇게. 아우, 감사합니다. 제가 야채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야채를 넣어야 돼. 다 넣어야 돼.
와, 많아요.
아, 좋다. 와, 이거 하나에 이 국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 좋겠어요, 진짜. 와, 어, 국물 많다.
오빠
네네, 저도, 저도 레몬 조금. 어, 이거 국물 넣으니까 꽉 차네, 꽉 찼어. 와, 저는 또 아침에는 살짝 매콤하게 담궜다가 빼야지. 이걸 다 넣었다가는 매워. 어우, 냄새가 맵네. 와. 드셔보세요. 네, 십만, 십만. 국물부터 국물. 늑, 늑즉? 카케지. 어때요? 가벼워요? 무거워요?
Khác.
가벼워요? 아니면 무거워요? 무거워?
Này.
아, 국물이 깊이가 있네.
Nhưng mà không có hơi hơi nhẹ.
음, 싱겁구나.
네, 싱겁다.
하노이가 다 싱거워요.
아, 싱.
전에 제가 갔던 그 식당도 싱거워요. 그러니까 국물이 깨끗해, 깨끗해요, 깨끗해. 호치민은 확실히 고기 그, 그 thịt bò thì muối thịt bò nhiều, nhưng mà Hà Nội thì là ít muối và nhạt.
Nhạt, nhạt.
어, 그래서 얘네를 많이 넣어요. 소스. 소스. 고기는 어때요? 괜찮아요? 저는 우선은 저도 고추를 넣은 국물인데,
나 어때요?
아, 아, 저는 뭐 딱 좋습니다. 아, 면은 어때요? 분, 아, cái, cái này thì thế nào?
Cái này mà
Mềm không?
네. <laughs> 아, 아, 저는 한번 전에는 이렇게 안 먹어봤는데 한번 소스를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나라 오면 그 나라 법을 따라야 되니까. 이게 식초에 절인 마늘인 것 같아요. 식초에 절인 마늘. 많이? 국물 맛이 어떻게 변했을까? 소고기 맛있어요? 이게 좀 자극적인 걸 좋아하시거나 좀 시고 달콤하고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소스 넣는 게 좋고, 저처럼 약간 설렁탕이나 이렇게 별로 이렇게 양념 안 됐고 기본 간에 <clears throat> 좀 매콤하게 드실 분들은 그냥 고추만 넣어서 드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고기가 굉장히 얇게 잘 썰어졌어요. 음. 한 그릇에 삼천 원인데 아 진짜 고기랑 뭐 엄청 많습니다. 한국이랑 진짜 틀려요. 방금 저희가 쌀국수를 먹고 왔는데, 제가 하노이 와서 지금 쌀국수를 지금 두 번째 먹는데, 그 백종원님이 갔던 식당이랑 지금 투이 씨가 갔던 식당이 국물이 거의 비슷해요. 지금 호치민에서 먹었던 그 하노이식 쌀국수가 국물이 좀 느끼했는데, 하노이에서 먹던 하노이 쌀국수는 국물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러니까 베이스 자체가 거의 뭐 설렁탕 베이스였고 많은 소스를 넣어서 자기 입맛에 맞춰서 먹는 스타일이어서 저는 좋긴 했는데, 호치민에 오래 있다 보니까 저한테는 호치민 쌀국수가 더 입에 맞는 것 같더라고요. Em sao em 하노이 phở và 하노이, 아, phở 호치민 thế nào?
Ừm, lúc trước thì em thích phở Hồ Chí Minh, nhưng mà bây giờ ăn thì ờ, chính xác là ở Hà Nội luôn thì nó khác nhau, khác nhau ở trong phở Hà Nội bán ở trong Hồ Chí Minh á, khác nhau, không có mùi nhiều nhưng mà <coughs> nhạt, nhưng mà nhạt thì em ăn được.
khác nhau. 지금 말씀하신 것도 저랑 비슷한데 호치민에서 파는 하노이 쌀국수는 조금 더 느끼하고 약간 짜요. 근데 여기서 파는 하노이 쌀국수는 확실히 약하고, 그리고 수희 씨도 매운 걸 못 먹어서 확실히 하노이시에서 파는 쌀국수가 맛있다 하네요. <clears throat> Anh, anh cũng cảm giác thì uh, Hà Nội thì thích, nhưng mà anh bao giờ quen uh, phở Hồ Chí Minh ấy thì anh thích phở Hồ Chí Minh hơn, tại vì phở Hồ Chí Minh thì có giá này, có rau nhiều, nhưng mà phở Hà Nội thì ít rau, ít ờ, ít rau nhưng mà thịt nhiều, thịt thì sắc tốt, mà anh thích rau rau giá này.
À, ờ, đúng rồi, đúng rồi, đúng rồi, không có rau, chỉ có hành lá.
저 같은 경우는 어,
Nhưng mà ở đây khác nhau nha, khác nhau không có giá nhưng mà rau sơ.
야 없어요. 그리고 소스도 이렇게, 이렇게 별로 없어요. 많지 않아요. <coughs> 찍어 먹는 소스.
Nhưng mà may may đây là không có bị mặn nhiều.
네, 진짜 좋은 거는 국물이 짜지 않아서 먹을 때 부담은 없어요. 근데 호치민 쌀국수 잘못 가면은 국물이 짜버리면은 이게 먹을 때 조금 이질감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뭐 다 개인적인 차이지만 저는 호치민이 좀 낫고, 그리고 여러 가지 소스랑 이렇게 먹으실 분들은 하노이가 나을 것 같아요. 저희는 오늘도 잘 먹고, 여기는
Cái này là trà đào.
당연히 베트남은 커피죠. 아침을 먹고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여유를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둥, 바.
하.
<laughs>